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C단계 만점 도전하기 515번부터 526번까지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515번입니다. 자, 여기서 보면 부등식 두 개가 있는데 이 두 부등식의 해가 서로 같다라고 했다, 그지? 자, 그러면 일단 왼쪽에 있는 이 부등식부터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 부등식을 풀기 위해서 양변에 똑같이 6을 곱하면, 자, 3의 x 더하기 1, 2의 2x 더하기 1. 자, 가로 풀어주면 3x 더하기 3, 4x 더하기 2. 자, 4x 3 이항 시켜주면 바로 합니다. 마이너스 1. 그래서 x는 1보다 크다라는 해를 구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있는 요 식에다가는 12를 곱해줄게요. 그러면 4에 2x 더하기 1, 3에 kx 더하기 1. 자, 가로 풀어주면 8x 더하기 4, 3kx 더하기 3. 자, 요거 2항, 4 2항. 그러면 어떻게 된다? 8 빼기 3k의 x 해주고 마이너스 1 요렇게 되겠지, 그지? 자, 그렇게 되면, 자, x는 1보다 크다 그랬잖아, 그지? 그럼 부등호 방향이 반대니까 우리는 8 빼기 3k가 음수가 되어야 된다는 거야. 자, 그래서 나누어 주면 부등호 방향 바뀌어서 8 빼기 3k분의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겠지. 자, 됐습니까? 자, 해가 두 개가 같아야 되니까 누구랑 누가 같아지면 된다? 얘랑 얘. 그지? 자, 그래서 8 빼기 3k분의 마이너스 1은 1이 되면 된다라는 거야. 자, 우리 얘를 반대쪽 여기다 곱해주니까 8 빼기 3k는 마이너스 1. 자, 8 이항 시켜주니까 마이너스 3k는 마이너스 9. K가 뭐가 된다? 3이 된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답은 1번입니다. 516번. 자, 새로운 약속이 하나 나왔다, 그지? 다이아몬드는 앞에 거에다가 2를 곱하고 뒤에 거에다가 3을 곱해서 빼자라고 했어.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된다? 앞에 거 뒤에 거 나눠서 앞에 x 빼기 5에다가는 2를 곱하고 뒤에 4x 더하기 a에다가는 3을 곱해서 두 개 빼라 그랬지, 그지? 그러면 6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자, 가로 풀어주니까 2x 빼기 10 빼기 12x 빼기 3a 6. 자, 하고 나머지들은 이항시켜주니까 마이너스 10x 크거나 같다. 자, 3a 더하기 16 이렇게 되겠지. 자, 마이너스 10으로 나눠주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어서 마이너스 10분의 3a 더하기 16 이렇게 된 거야. 근데 얘를 만족시키는 값 중에서 제일 큰 게 마이너스 2분의 5라 그랬잖아. 그럼 최대값이 마이너스 2분의 5가 되려면 해가 이렇게 나와야 되겠지, 그지?
자, 그래서 이 값은 요거하고 같아져야 된다고. 마이너스 10분의 3a 더하기 16이 마이너스 2분의 5. 자, 양변에다가 마이너스 10을 곱해주니까 3a 더하기 16은 뭐가 된다? 25. 3a는 9, a는 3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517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음수 x가 존재하지 않는데, 자, 음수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했으니까 일단 요 부등식부터 풀어줘야 되겠다, 그지? 자, 여기다가 곱하기 10을 다 해주니까 자, 2x 더하기 2a 작거나 같다 5x 더하기 6. 자, 2항 2항 시켜주니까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a 더하기 6. 자, 마이너스 3으로 나눠주면 얘는 3분의 2a 빼기 6이다. 이렇게 되겠지. 됐습니까? 자, 수직선에 한번 나타내 볼게요. 음수가 없다라고 했으니까 일단 0. 음수를 나눠주는 기준이 0이니까. 자, 그러면 음수가 없으려면 여기 있어야 되겠네. 누가? 3분의 2a 빼기 6이 0보다 커야만 되겠다. 그지? 자, 그래서 이렇게 된다고. 자, 0보다 크다. 3분의 2a 빼기 6. 자, 그리고 나서 한번 우리가 살펴봐줘야 될 게 뭐다? 뭘 한 번 더 살펴봐줘야 된다? 0이 되는지를 살펴봐줘야 돼. 그래서 어떻게 0에다가 똑같이 그림을 한번 딱 그려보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음수가 있다 없다? 0부터니까 음수는 없다, 그지? 그래서 여기 등호가 하나 붙어지면 된다고. 자, 그래서 이거 풀어주니까 우리 가장 작은 a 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양변에 3을 곱해, 그지? 자, 그래서 3을 곱해버리니까 2a 빼기 6은 0보다 크고 2a는 6보다 크다. A는 3보다 크다 되겠네, 그지? 그래서 가장 작은, 아, 왜 등호를 다 빼버렸어? 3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가장 작은 상수는 뭐가 된다? 3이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518번 봅시다. 자연수의 개수가 4개 이상일 때라고 했어. 일단 요거부터 풀어주자라는 거잖아. 자, 그래서 2x 더하기 2a 크거나 같다 3x 빼기 6. 자, 2항 2항. 마이너스 x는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2a 빼기 6. 자, 마이너스 1을 곱해주니까 2a 더하기 6보다 작거나 같다 되겠지, 그지? 자, 자연수의 개수가 4개 나와야 되니까 0, 1, 2, 3, 4. 자, 요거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어디 있어야 된다? 제가 2a 더하기 6이 요렇게 돼야 되겠지, 그지? 그래야 자연수 하나, 둘, 셋, 4개 이상이 되잖아. 그래서 2a 더하기 6은 4보다 커져야 된다. 자, 그리고 어떻게 해주자? 또 등호가 되는지 살펴봐 줘야 된다 그랬잖아. 그지? 4가 되는지. 그래서 4에다가 색칠을 딱 해서 그려주는 거야. 그럼 자연수가 1개, 2개, 3개, 4개 되네. 4개 이상이 되지, 그지? 그래서 여기다 등호를 붙여준다고. 자, 요거 풀어주니까 2a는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다. a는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다음 519번. 자, 일단 요거부터 한번 간단하게 해볼게요. 자, 간단하게 해주면 다 5를 더해야 되겠다, 그지? 전부 다 5를 더하면 0, 3x, 9. 3으로 나눠주니까 x는 0보다 크고 3보다 작다라는 게 나왔어. 근데 이때 y 값의 범위를 구하라 그랬다, 그지? 자, y 값의 범위를 구하려고 딱 보니까 y는 마이너스 2x 더하기 1이다, 그지? 자, 마이너스 2x 더하기 1의 범위를 구해주면 된다고. 그래서 여기다가 마이너스 2를 다 곱해줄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2x는 마이너스 6보다 크고 0보다 작다고. 자, 여기다가 전부 다 1을 더해줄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5, 마이너스 2x 더하기 1, 1. 자, 요게 우리가 y잖아, 그지? 자, 그래서 y는 마이너스 5보다 크고 1보다 작다 되는 거지. 자, 요게 a고 1이 b다, 그지? 자, 2a에서 빼기 b를 하자 그랬지. 정답은 마이너스 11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2x 빼기 3이 9보다 작거나 같을 때 2분의 2x 빼기 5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자라고 했어. 자, 그래서 2x 빼기 3이 9보다 작다라는 것에서 빼기 2 빼기 2를 해줄게. 그러면 어떻게 돼? 2x 빼기 5가 7보다 작다 되겠지. 그리고 다 2로 나눠. 나누기 2를 다 할 거야. 그러면 2분의 2x 빼기 5는 2분의 7. 즉 얘는 3.5다, 그지? 됐나? 얘가 요거하고 똑같으니까 자연수가 되려면 2분의 2x 빼기 5가 뭐가 되면 된다? 1 되면 된다고. 그 다음에 2분의 2x 빼기 5가 2 되면 되겠지. 왜? 3.5보다 작거나 같다 그랬으니까 2분의 2x 빼기 5가 3이 되면 되겠네. 자, 이때 a를 구하고 이때 a를 구하고 이때 a를 구해주면 되겠지. 그지? 자, 이때 a를 자, x를 구하면 되겠지. 자, 각각의 x를 구해주시면 이때는 2분의 7, 됐나? 자, 이때는 2분의 9, 이때는 2분의 11 이렇게 나온다고. 이거 다 더하자 그랬잖아. 자, 더해주면 2분의 27이 되겠습니다. 자, 521번 1차 방정식의 해가 마이너스 2래. 그러면 어떻게 할래? 마이너스 2 x자리에 마이너스 2를 x자리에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되겠다. 그지? 그럼 마이너스 2a 더하기 7이 3 빼기 a 마이너스 a 2항 7 2항. 그러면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4, a가 뭐가 나온다? 4가 나오겠다. 그지? 자, 그래서 a 자리에 4를 대입하면 8 빼기 3x 4x 빼기 20. 자, 4x 2항 8 2항 마이너스 7x 마이너스 28. 자, 마이너스 7로 나눠주니까 x는 크거나 같다 4보다 되겠지. 됐습니까? 얘를 수직선 위에 나타내라 그랬으니까 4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522번은 자, 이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값 중에 가장 큰 거, 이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것 중에 가장 작은 거, 그지? 자, 여기는 10을 먼저 곱해 볼게요. 그러면 2x 더하기 10, 4x 빼기 4. 자, 2항, 2항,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4, x는 7보다 작아진다 되겠지. 그래서 a는 가장 큰 거 누구야? 6이지, 그지? 정수 중에 가장 큰 거 6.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뭘 곱할까? 6을 곱하면 되겠네. 그러면 여기는 자, 2x 더하기 2 빼기 6x 더하기 15, 6 되겠다, 그지? 자, 그래서 마이너스 4x. 자, 이거 하면 17이잖아. 자, 이항시켜주니까 뭐가 된다? 11, 그지? 마이너스 11. 자, 그래서 x는 4분의 11보다 커진다라는 거지. 얘는 2점 몇이잖아. 그지? 자, 그래서 가장 작은 걸 b라고 했으니까 b는 뭐가 된다? 3이 되겠다. 그지? 자, 두 개 뭐 하자 그랬어? a와 b를 더하라 그랬네. 자, 그래서 a 더하기 b는 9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방정식의 해가 6보다 크지 않다. 크지 않다는 뭐야? 작거나 같다. 자, 그래서 4를 곱해야 되겠네. 3x 빼기 2 8x 빼기 4a. 자, 2항 2항 마이너스 5x는 마이너스 4a 더하기 2. 자, 마이너스 5로 나눠주니까 x는 자, 5분의 4a 빼기 2 되겠지. 자, 요게 해라고. 자, 그래서 우리는 5분의 4a 빼기 2가 6보다 작거나 같다 하면 되겠지. 자, 5를 곱해주니까 4a 빼기 2가 30보다, 4a가 32보다, a는 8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구해주시면 됩니다. 524번. 자, 다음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상수 a에 대해서 1차 부등식의 해를 구하자라고 했어. 자, 일단 요거 뭐부터 곱하자? 6부터 곱하자. 그래서 a의 범위를 한번 구해볼게요. 자, 그러면 4a 더하기 3, 3a 더하기 4. 자, 3a 4 이항 시켜주니까 a는 1보다 작다라는 게 나왔다. 그지? 자, 그리고 나서 우리 여기서 누구를 x를 그 다음에 마이너스 4a를 이항시켜 줄 거예요. 그러면 a 빼기 1에 x가 되고 4에 a 빼기 1 이렇게 된다고. 자, 요걸로 나눠줘야 되겠지, 그지? 자, 근데 a가 1보다 작은 거니까 자, 1을 이항시켜주면 a 빼기 1은 0보다 작아지는 거지. 자, 그래서 이게 뭐가 된다? 음수가 된다는 거야. 자, 그러면 음수를 나눠주면 부등호 방향 바뀌어지겠지, 그지? 요렇게. 자, 그래서 약분시켜주면 따라서 x는 4보다 큽니다. 요렇게 되는 거야. 다음 525번 보도록 합시다. 자, 이 부등식의 해가 2분의 1보다 작다가 된 거야. 자, 그럼 일단 이항시켜줘야 되겠다, 그지? 자, a 더하기 2b x가 마이너스 a 더하기 4b보다 크다. 자, 부등호 방향 바뀌어 있지, 그지? 그래서 a 더하기 2b는 음수가 되는 거야. 됐습니까? 자, 그래서 자, 이걸로 나눠주니까 x는 부등호 방향 바뀌어서 a 더하기 2b 분의 마이너스 a 더하기 4b 이렇게 된 거야. 자, 해가 같아져야 되니까 이 값이 뭐가 돼야 된다? 2분의 1 돼야 되겠지, 그지? 자, 그럴 때 어떻게 한다? 양변에 2하고 a 더하기 2b를 곱할 거야. 그러면 요쪽으로 요쪽으로 곱한 결과가 돼. 자, 그래서 마이너스 2a 더하기 8b는 A 더하기 4b, 2b 이렇게 된다고. 자, 2a 2항, 2b 2항. 자, 그래서 3a는 6b 되고 a는 2b가 된다. 이렇게 된 거야. 됐습니까? 자, 이제 a 자리에 2b를 집어넣어 주는데 봐봐. 여기다가도 한번 집어넣어 볼게. 2b 더하기 2b니까 4b가 음수되고 b는 음수가 된다라는 사실을 알게 된 거지. 자, 그리고 여기 a에다가 2b를, 여기 a에다가 2b를 넣어줄게. 그러면 자, 이게 3b의 x. 자, 이게 10b니까 마이너스 9b 이렇게 되겠지. 자, 3b로 나눠주는데 b가 음수니까 3b도 얘 뭐가 된다? 음수. 그래서 부등호 방향 바뀌어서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다. 그치? 됐습니까? x는 마이너스 3보다 크다가 나옵니다. 526번 이 부등식의 해가 3분의 1보다 작다 했을 때 a 더하기 b의 범위를 구하라 그랬다. 그지? 일단 어떻게 3x 2항 2 2항. 그래서 얘는 3a 빼기 2의 x 이렇게 되고 b 빼기 2 된 거야. 자, 얘도 부등호 방향이 지금 바뀌어 있다. 그지? 자, 그래서 3a 빼기 2가 0보다 작아진 거야. 그지? 자, 그래서 나눠주면 x는 바뀌어서 3a 빼기 2 분의 b 빼기 2. 자, 이 해가 뭐가 돼야 된다? 3분의 1과 같아져야 되겠지. 자, 그래서 양변에 3과 3a 빼기 2를 곱해줄 거야. 그러면 결과는 어떻게 된다고? 이렇게 반대쪽 분자에 곱해지는 결과가 나타나. 그러면 3b 빼기 6은 3a 더하기, 3a 빼기 2. 이렇게 되겠지? 됐습니까? 자, 그때 우리 자, 이때 우리가 자, 넘겨주면 3b는 3a 더하기 4가 된다. 그지? 됐습니까? 자, 그러면 b는 어떻게 된다? b는 3으로 나눠주니까 a 더하기 3분의 4가 되겠다. 그지? 오케이. 자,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a 더하기 b의 범위잖아. 자, a 더하기 b니까 a에다가 뭐야? A 더하기 3분의 4지. 그래서 2a 더하기 3분의 4 요거의 범위를 구해주면 돼. 자, 그거 구하려고 보니까 위에 뭔가 하나가 좋은 게 있다. 그지? 뭐가 있어? 이거. 2를 넘겨주면 3a는 2보다 작고 3으로 나눠주니까 어떻게 된다? a는 3분의 2보다 작다. 그지? 됐습니까? 자, 그래서 여기다가 2a니까, 자, 2a니까 곱하기 2 곱하기 2를 해줄 거야. 자, 그러면 자, 이거 어떻게 되지? 2a 3분의 4. 그리고 뒤에 뭐가 있어? 여기다가 더하기 3분의 4를 더하기 3분의 4를 할 거야. 그러면 2a 더하기 3분의 4는 3분의 8보다 작다 되겠다. 그지? 됐습니까? 자, 요게 뭐였다? 자, 따라서 우리는 a 더하기 b가 3분의 8보다 작습니다. 라는 이런 범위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유형 1번에서 3번 5단원 1차 부등식의 활용 유형 1번에서 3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